안녕하세요. AWS 강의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존 EC2 활용 팁 12가지 중 7번째부터 12번째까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곱 번째는 EC2는 여러 방법으로 접속할 수 있다입니다. EC2의 연결 방법은 크게 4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SSH 혹은 RDP 연결, 그리고 두 번째는 EC2 instance 연결, 세 번째는 Session Manager 연결, 네 번째는 직렬 콘솔 연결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SSH 연결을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그래서 EC2는 뭐 한 대만 사용할 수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할 때 EC2 클러스터, 즉 뭐 한 대, 두 대가 아니라 뭐 10대, 20대, 뭐 100대 단위도 운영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많은 EC2 instance에 대해서 여러분께서 하나하나 각각 SSH 키를 유지한다던가 username, 패스워드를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각의 IP 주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관리하셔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EC2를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AWS Systems Manager를 사용해서 Session Manager를 통해서 EC2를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을 차근차근 정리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방법이 있다 정도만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보시고 싶으시면 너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private instance, 즉 private subnet에 있는 인터넷에 연결이 불가능한 EC2 instance도 이렇게 Session Manager로 연결할 수 있다는 영상을 제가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는 EC2에 접속 없이 명령 실행하기입니다. 아까 팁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Systems Manager를 통해서 EC2에 접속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Systems Manager의 다양한 기능 중에 하나는 run command입니다. 이 run command는 뭐냐면은 미리 정해진 document 기반의 명령들을 EC2 instance에 접속하지 않고도 실행시킬 수 있는 서비스예요. 그래서 Systems Manager run command는 뭐냐면은 API 기반으로 Systems Manager에 의해서 관리되고 있는 EC2 instance의 명령을 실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원하는 태그를 가진 EC2 instance를 선택하거나 혹은 수동 선택해서 명령을 실행할 수가 있고요. document 기반으로 실행할 명령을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AWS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케이스의 managed 문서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custom 문서를 생성을 해서 이 run command를 통해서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document는 versioning도 가능하고요. IAM 제한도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무엇을 실행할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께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턴은 실행을 못하고 시니어 개발자들만 뭐 production 서버에 실행할 수 있다든지 이런 식의 관리도 가능합니다. AWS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run command document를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다시피 뭐 run shell script를 수행할 수도 있고 뭐 Docker action을 수행한다든지 PowerShell을 수행한다든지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여러분께서 뭐 Windows Update라든지 혹은 Windows Update를 install한다든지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들에 대한 managed 문서가 생성이 돼 있어서 여러분께서 적절한 것을 찾으셔서 그것을 바로 수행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 Systems Manager run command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영상을 찍어 올릴게요. 그래서 이 예제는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출퇴근 시 EC2를 실행하고 종료하는 것과 비슷한데, 실행 종료가 아니라 만약에 여러분께서 앱을 실행하고 싶다, 특정 서버를 실행하거나 특정 서버를 퇴근할 때 종료시키고 싶다. 이런 시나리오가 있을 때는 아까 같이 오토메이션이 아니라 run command를 통해서 이렇게 수행을 하셔서 아침에 출근하면은 앱이 실행되고 또 퇴근하면은 앱이 종료되는 이런 구조도 이렇게 Systems Manager의 run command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EBS를 여러 instance와 공유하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 EBS는 하나의 EC2 instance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파일 시스템을 공유하기 위해서는 EFS라는 굉장히 강력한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EFS에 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 올린 게 있죠. 기초 강의 시리즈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EBS도 여러 EC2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EBS의 multi attach 모드인데요. 이 EBS의 multi attach 모드는 하나의 EBS 볼륨을 여러 EC2 instance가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Nitro 시스템 기반의 EC2 instance가 최대 16개가 동시에 공유가 가능하고요. 그런데 이건 EFS와 다르게 좀 특수한 모드이기 때문에 몇 가지 제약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의 가용 영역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IO1, IO2 EBS 타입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boot volume으로 사용은 불가능하고 instance 시작 시 multi attach 모드로 시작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윈도우 기반 OS에서는 사용은 가능하지만 공유된 데이터가 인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corrupt 데이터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원하지 않는 instance도 있으며 서로 공유가 불가능한 instance 타입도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걸 사용하시기 전에 이게 정말로 지원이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자세한 사항은 꼭 문서를 참조해 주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EBS multi attach 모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문서를 꼭 참조하셔서 내가 사용하고 싶은 사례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간에 사용할 수만 있다면 굉장히 강력한 기능입니다. 10번째는 AWS에서는 인증서 없이 HTTPS를 구현 가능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CloudFront를 사용해서 CloudFront까지의 연결을 HTTPS로 암호화시키고 CloudFront에서 origin, 즉 EC2라든지 S3로 가는 트래픽에 대해서는 HTTP로 가져와서 실질적으로는 EC2 입장에서는 HTTPS를 구현할 필요가 없게끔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ACM, AWS Certification Manager에서 여러분이 보유한 도메인 기반으로 인증서를 발급해 주는데 이게 무료예요. 다른 인증서 같은 걸 발급하려면 굉장히 돈이 많이 드는데 도메인별로 또 다르기도 하죠. 근데 이 ACM을 사용하면은 모든 사용 사례에 대해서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여러분께서 Application Load Balancer에다가 이 ACM의 인증서를 심어다가 마찬가지로 HTTPS 통신으로 Application Load Balancer까지 유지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HTTP로 통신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HTTPS를 EC2 안에 있는 웹서버에서 구현하지 않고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려놨으니까 이걸 참고하셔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밑에 자세히에다가 링크 달아놓을게요. 11번째는 EC2의 백업 자동화 방법을 두 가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AWS의 Data Lifecycle Manager, 줄여서 DLM이라고 하죠. 이거는 뭐냐면 주기적으로 EC2 혹은 EBS의 스냅샷 및 AMI 생성을 통해서 EC2의 내용을 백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EC2의 내용을 뭐 DB라든지 여러 가지 어플리케이션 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기적으로 백업할 일이 있으실 경우엔 이 DLM을 사용하시면 주기적으로 AMI를 만들어줍니다. 태그 기반으로 대상 선택도 가능하고요. 1시간 단위로 일별에서 연별까지 주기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특정 주기로 백업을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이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교차 region, 교차 계정 백업도 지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께서 서울 region뿐만 아니라 다른 region으로도 AMI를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백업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AWS 백업인데요. AWS 백업은 AWS 리소스에 대한 백업 및 관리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EC2랑 EBS뿐만 아니라 AWS의 다양한 서비스와 연계되어 있는 굉장히 큰 서비스예요. 그래서 DynamoDB라든지 EFS 등의 서비스 백업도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EC2, EBS뿐만이 아닙니다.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와 얽혀 있어요. 그래서 백업뿐만 아니라 백업 파일에 대한 관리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 정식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은 AWS 백업이 좀 더 방대한 기능과 다양한 서비스들을 지원하고요. AWS Data Lifecycle Manager는 EC2 혹은 EBS에 특화되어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각의 특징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생략하기로 하겠지만 여러분께서 이 둘 중에 적절한 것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12번째는 Trusted Advisor를 활용해서 불필요한 instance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AWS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가끔 뭐 EC2 instance를 데모라든지 뭐 실험용으로 올려놨다가 종료시키지 않아서 비용이 발생한 경험은 누구나 해보셨을 거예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경우에 여러분께서 사용하지 않는 EC2 instance에 대해서 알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Trusted Advisor 기능을 사용하면 되는데요. Trusted Advisor는 AWS의 현재 상태를 기반으로 AWS를 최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권장사항 등을 제공을 합니다. 여기서는 비용 최적화, 그리고 성능, 보안, 내결함성, 서비스 한도 등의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들을 자동으로 검색을 해줘서 현재 상태에 맞는 권장사항들을 이렇게 알려줘요. 예를 들어서 뭐 보안이다 그러면은 보안 그룹 중에 모든 포트가 열려있는 보안 그룹이 있다든지, 백업에서는 뭐 백업이 설정되지 않은 RDS를 알려준다든지, 리소스 한도에 다가왔다. 예를 들어 뭐 EC2 instance별 타입 개수가 어떤 타입이 특정 타입이 얼마만큼 차 있기 때문에 앞으로 몇 개 남았다, 이런 것들을 Trusted Advisor에서 알려줍니다. 이 Trusted Advisor에서 알려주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사용률이 낮은 아마존 EC2 instance인데요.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써있죠. 지난 14일 동안 실행된 적이 있는 EC2 instance를 검사해서 4일 이상 1일 CPU 사용률이 10% 이하이고 네트워크 IO가 메가바이트 이하였던 경우 사용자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요걸 기반으로 여러분께서 아, 이거는 거의 뭐 10% 이하고 네트워크 사용량이 5메가바이트 이하면은 거의 대부분 의도하지 않은 EC2 instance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각각의 EC2 instance에 대해서 이거를 terminate 시켰을 때 얼마만큼이 절약되는지까지도 알려줍니다. 그리고 Trusted Advisor에 따라서 알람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자동으로 뭐 슬랙이라든지 카카오톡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알람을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여러분께서 체크를 하시면은 아, 내가 어떤 EC2 instance를 실수로 올려놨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로 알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들도 제가 나중에 추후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Trusted Advisor는 support tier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AWS Basic Support 및 AWS Developer Support에서는 이렇게 점검 내용들이 있는데 이 점검 내용에서는 비용 최적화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기능을 이용하시려면은 AWS의 Business Support 혹은 Enterprise Support를 받으셔야 됩니다. AWS Developer Support tier에서 받을 수 있는 거랑 Enterprise랑 Business Support에서 받을 수 있는 게 좀 달라요. 아까 말씀드린 비용 최적화 기능은 이렇게 비즈니스랑 Enterprise Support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개인 계정에서 사용하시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뭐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회사라면은 Business Support 이상일 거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2가지 팁을 정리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 12가지 뿐만 아니라 다양한 팁들도 계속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WS 강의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